Happy New Year. 어, 사랑하는 라크로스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 일 어, 주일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새해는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되는 희망찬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며 아, 각 가정의 기도 제목들이 예수님 안에서 모두 응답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그 신적인 모습을 나타내시는 말씀입니다. 예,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달라고 하자 예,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 모세를 손으로 덮으시고 하나님의 지나가시는 그 등만 보게 하셨습니다. 아, 오늘 본문 내용이 마치 그 모세가 하나님의 그 등의 모습을 보는 것과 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예수님께서는 아픈 병자들의 요청에 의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나타내셨지만 에, 오늘 말씀은 어떤 사람들의 요청도 없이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의 그 신적인 모습을 나타내셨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굳게 믿어서 어떤 환난과 풍파 속에서도 넉넉히 이겨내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읽을 성경 본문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의 이천이십 년이 지나가고 이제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지난 한 해는 코로나로 인해 많은 백성이 고통을 당하였고, 특히 저희 가족 중에는, 저희 교회 가족 중에는 송샤벤 성도님과 데니엘 비스 성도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새해에는 저희 남은 유가족과 또 교회 식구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이기고 어떤 시험 풍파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가난한 심령으로 나아왔사오니 저희들에게 생명의 양식을 먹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들과 제자들 사이를 급하게 떼어 놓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도 인종차별을 하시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을 보면 무리들은 떡을 배불리 먹고 나서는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어, 이렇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으로 영접하기보다는 어떤 그 정치, 경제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세상의 그 왕으로 이렇게 삼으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겉으로는 그 예수님을 믿는 척하고 따라다니지만 결국은 자기 입속을 챙기는 사람들과 같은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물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급하게 제자들을 배, 배에 태워 벳새다로 보내고 무리들을 해산시켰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무리들의 요청을 거절하고 해산시키신 것일까요? 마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을 보십시오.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그것은 기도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기 위해서 산으로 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의 요청이라고 다 들어주는 그 마음씨 좋은 그 성인 군자가 아닙니다. 어떤 때는 냉정한 태도를 보이십니다. 그 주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개인적인 기도 시간을 갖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장과 그 밀실이라는 밸런스를 맞추며 사셨습니다. 대중들에게는 광장에서 어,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도 고치셨지만 아, 밀실로 들어오셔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며 이것저것 다 참견하다 보면 에, 상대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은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마냥 티비만 본다면 점점 기도하는 시간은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 영적인 능력과 깊이를 체험하고 싶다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무리들을 해산시키는 단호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우리 교회 어느 성도님은 그때 심방을 가보니까 그 개인 기도방을 따로 이렇게 마련하시고 어, 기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바쁜 생활 속에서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 어, 그런 단호한 자세를 갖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을 보십시오. 저물매 배는 바닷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예수님께서는 산에서 기도하시고 육지로 내려오셨을 때 그 시각은 밤 사경쯤 되었습니다. 여기서 그 사경은 새벽 세 시를 가리킵니다. 이때 제자들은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으로 인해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어부 출신들이었지만 그들의 능력으로는 이 갈릴리 바다의 그 폭풍을 이겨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바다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성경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제자들이 있는 곳을 지나치려고 하셨습니다. 영어로는 He was about to pass by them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께서 어떤 그 목적지를 향해 그 스쳐 지나가는 모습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의 배 옆을 스쳐 지나가시는 그 분이 예수님이신지 몰랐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구 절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제자들은 자기들 옆으로 지나가는 사람이 예, 마치 그 유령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너무 무서워 냅다 소리를 이렇게 질렀습니다. 제자들의 이 기겁하는 소리에 아마도 예수님께서 더 놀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왜 이렇게 소스라치게 놀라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러한 모습으로 어, 나타나시리라고는 제자들이 상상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이로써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샤론의 장미꽃처럼 아름답게 임하시기도 하시지만 때로는 예수님께서 풍랑 속에서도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풍랑이 올 리가 없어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예수님께서는 풍랑 가운데서도 오십니다. 그러므로 풍랑 속에서 만난 예수님을 보고 우리가 놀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풍랑을 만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이러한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일까요? 마가복음 육 장 오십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풍랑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유령이 아니니까 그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먼저 안심시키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친히 밝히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제자들의 그 특권을 보게 됩니다. 그 수많은 그 무리들은 그 해산이 되었지만 주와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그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는 그 예수님께서 그냥 하나님으로 이렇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여기서 내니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입니다. 아, 이 뜻은 나는 나다, 나는 뭐뭐뭐 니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시떨기 나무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자신의 이름을 밝히셨습니다. 영어로는 I am that I am 이고 또 이것을 헬라어로 표현하면 ἐγώ εἰμι입니다.
그러, 그러므로 그 ἐγώ εἰμι, 이 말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ἐγώ εἰμι 하시며 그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욥기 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예, 이 하나님은 바로 바다 물결을 밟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영어로는 He treads on the waves of the sea 라고 적혀 있습니다. 흉흉한 바닷물결을 밟으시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인생은 고해와 같이 우리는 살면서 언제나 넘실대는 그 파도를 직면하게 됩니다. 때로는 자녀, 자녀 문제로, 때로는 직장 문제로, 때로는 질병 문제로, 때로는 친구의 우정 문제로 인해 마음속에 풍랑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모든 풍랑을 발로 밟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마가복음 육 장 오십일 절을 보십시오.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그쳤습니다. 바람에게 명령하신 것도 아닙니다. 바람이 그냥 알아서 멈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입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가 이 예수님을 우리 심령에 모셔드릴 때 우리 마음속에 풍랑이 잔잔해집니다. 우리 가정에 들어오시면 가정의 거센 풍랑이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제자들의 마음의 상태는 어떠하였습니까? 마가복음 육 장 오십이 절을 보십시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지만 아직까지 완전히 확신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을 보고도 마음이 둔하여져서 바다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도 놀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라크로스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는 새해에는 어떤 분명한 계획을 세우셨는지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힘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로 벳새다 광야에서 오천 명을 먹이시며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셨고, 갈릴리 바다의 험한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직도 믿음이 부족하여 스스로의 힘으로 이 세상의 어떤 풍랑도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믿음이 연약한 제자들을 도우시기 위해 자신을 보이셨습니다. 풍랑을 발로 밟고 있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전능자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자 풍랑이 멈췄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우리 심령에 모셔드릴 때 세상의 어떤 풍랑도 멈추어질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바닷물결을 밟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새해에는 바닷물결을 밟고 발로 밟으시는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떤 풍랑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넉넉히 이겨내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한 지혜롭게 기도하는 시간을 따로 떼어서 더욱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험난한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보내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주님, 새해에는 전능하신 주님께서 저희 심령에 들어와 주셔서 저희 마음속에 모든 풍랑을 잠잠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떤 풍랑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비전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하며 새롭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바라 자매가 어떤 풍랑도 이겨내고 가정으로 돌아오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